별명 지을 수 있어.
뭐야?
진짜 잘 가꿔주고 보살펴주면 정말 잘 가꿔질 수 있는 사람인데.
우리 취했다.
기분 별로 안 좋은데? 너 왜 우니? 야, 나 잘 살고 있어.
하나, 둘, 셋.
아, 나 남주 언니 뽑으려다가.
안 울, 안 울 거잖아요, 남주 씨. 어?
진짜. 아니, 아니야.
야, 남주 요즘 눈물 많아. 야, 너 울면 나 울 것 같아.
아, 진짜 언니 진짜 그러지 마요. 나 진짜 울어.
나한테 고맙다고 해주는 게 난 고마워.
아니요, 아니요. 찍어주세요.
아, 찍어주세요.
프로 방송이에요. 죄송한데 찍어주세요.
프로 방송. 아, 제발 좀 울지 좀 마. 썸네일 찍으세요, 썸네일.
아니.
들어오셔서 눈물 닦는 거 썸네일 찍을게요. 들어.
하나, 둘, 셋.
어.
아, 근데 나
썸네일 제목은 십삼 년 차에게 무슨 일이?
나왔다.
사실 오늘 어 뭔가 어 진짜 약간 꿈 같았어요. 방금 뭔가 여러분께서 저희한테 노래해 주실 때 특히 아까 공연할 때는 저희가 공연을 하느라 사실 뭐 신경 쓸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뭔가 온전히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이 순간을 즐기지 못했던 것 같은데 막상 여러분들께서 저희한테 노래 들려주실 때 어? 약간 진짜 내가 여기 와 있는 이 순간이 꿈 같았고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그때 좀 실감이 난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지금 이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게. 그래서 오늘 또 다짐을 한 건 어, 여러분들이랑 진짜 이런 좋은 노래들로 같이 교류하면서 놀면서 <laughs> 놀면서 진짜 이 콘서트 진짜 진짜 오래오래 할 수 있도록 에이핑크 활동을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더 좋은 노래들을 많이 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킹정! <laughs> 아, 킹정! 아, 그리고요, 그 뭐지? 아, 하고 싶은 말 있었는데 잠시만요. 그, 아, 고마워요.
킹정해 하니까 까먹고 그러는 거죠.
영원히 사랑해, 영원히 함께해, 영원히 우리는 에이핑크!
이거 맛있는 케이크 집인데.
아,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열어보라고? 남주 운다.
방금 수정 받았는데. 언니, 얘 운다. 어디 갔어? 미리야, 얘 울어. 메이크업팀 난리 났다. 메이크업팀 난리 났다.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권은비? 이런 친구가 어딨어. 나 뮤직비디오 커피차 처음 받아봐. 어, 진짜 일도 몰랐어요. 잠깐만요. 권은비 영상통화. 나 진짜 눈물 나, 눈물 나. 남주야. <laughs> 너무 슬퍼.
아, 나 진짜 나한테 소름 끼쳐.
음, 너무 서러웠어. <laughs> 아니, 뒤에서 창문 열고 몰래 먹었잖아. 맞아, 창문 열고. 아니, 너무 신기한 게 우리 무대 보면 왜 살이 안 빠져 있지?
우리가 뒤에서 이런 거 먹으니까 그렇지.
그래. 남주가 언니 이거 칼로리 바예요. 칼로리 바. 괜찮다고. 근데 그, 그... 감독님 울었으니까 분량 좀 나왔죠? 아, 오.
이천십일 년도 데뷔해서 지금까지 십 년이라는 긴 시간 십 대, 이십 대의 청춘을 바친 에이핑크라는 그룹에게 너무 고맙고 나의 청춘이 담긴 <laughs> 이 그룹의 존재. 너무 고, 놀랍고 신기하다. 왜 이렇게 감성적이지? <laughs> 십 년 동안 너 진짜 수고 많았어. 함께 해준 이들, 함께 해준 이들도 내 글씨를 못 알아보겠네. <laughs> 함께 해준 이들 어쩌고 저쩌고 울지 마 절대. <laughs> 울지 마 제발. 안 울고 있지. 뭉클하긴 하지. 고생도 기쁨도 행복도 아픔도 모두 겪은 십 년이었으니까 힘들어도 끝까지 잘 해내주어서 고맙다. 멤버들, 팬더들, 가족들, 모든 스태프분들에게도 감사하세요. <laughs> 감사하세요. 앞으로도 늘 행복하게 웃고 건강하자. 사랑해요 모두들. 스물다섯 살의 남주가 피에스 앞에 있는, 옆에 있는, 뒤에 있는 내 사람들에게 고맙다고 말해줘. <laughs> 고마워.
아, 남주야 괜찮아.
빨리 다음 사람 그거 하면 안 돼요?